신창시장의 아침은 일찍 시작됩니다. 가게에 불이 하나 둘 켜지면서 또 부지런한 하루가 시작됩니다. 신창시장을 둘러보면서 짧지만 즐거운 여행을 시작합니다. 도봉구 창동의 신창시장으로 초대합니다. 언제나 사람들로 북적이는 신창시장. 다양한 상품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신창시장. 좋은 서비스에 고객들은 벌써 단골이 되곤 합니다. 신창시장에서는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합니다. 경품 추첨부터 장보기 쿠폰 지급까지. 이 쿠폰으로 장보면서 아쉬웠던 장보기를 포근함으로 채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아기자기하면서 깔끔한 상점들이 많았는데요. 신창시장은 정육이 특징인 시장이라고 합니다. 싱싱한 고기를 보니 오늘 저녁은 돼지고기 김치찌개로 해야겠습니다. 시장하면 먹거리가 빠질 수 없죠. 시장 입구에 김이 모락모락 나는 만두가게의 만두 찌는 냄새는 발걸음을 세우기 충분했습니다. 속이 꽉 찬 만두는 먹기도 전에 입에 침이 고입니다. 신창시장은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상품을 고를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. 맛있는 반찬 가게는 정갈한 음식들로 손님을 반겨줍니다. 신창시장은 좋은 제품을 제공하는 상인들과 저렴하게 많이 살 수 있는 소비자들로 항상 북적입니다.
신창시장은 놀장앱을 설치하면 바로 배달해서 장을 볼 수 있습니다. 편하겠죠? 신선하도 싼 제품을 집에서 바로 받고 싶을 땐 놀장앱 기억해주세요. 신창시장의 아기자기함은 작은 액세서리 가게에서도 찾을 수 있었습니다. 신선한 해산물도 보이고요. 사람들의 활기참이 넘쳐나서 둘러보는 저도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신선한 과일은 물론 오늘 새벽에 들어온 채소까지 잘 익은 생선구이를 구입했는데요. QR코드로도 결제할 수 있어서 편했습니다. 신창시장 옆에는 주차장이 있어서 편하게 장을 볼 수 있었어요. 깔끔한 느낌의 신창시장. 짧은 여행이지만 알찬 여행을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늘 웃음으로 고객을 맞이하는 신창시장의 상인들에게서 행복한 느낌이 전해져 옵니다. 활기참으로 가득 찬 젊은 시장, 신창시장입니다.